피자를 살짝 한번 확인해볼게. 야, 호준아, 나 성공한 것 같은데? 윽박 형님들 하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이에요, 윽박이가 초대왕 콱! 윽박! 윽국을 하려고 하는데 평소랑 진짜 다르다. 뭐가 달라졌냐면, 제가 예전부터 종종 이렇게 사용해오던 이 초대왕 가마솥 뚜껑 있죠. 이 가마솥 뚜껑 사용해서 요리를 할 건데 바로 초대왕 피자예요. 총 4가지 맛이 섞여 있어요. 제 친구가 지금 피자집을 창업한 지 한 2년 반 정도 됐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친구한테 재료 비용이랑 레시피 이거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재료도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친구한테 좀 고마우니까 영상에 조금만 이렇게 표현할게요. 야, 보현아, 아 이름 바꿨지? 야, 지우야, thank you. 야, 오늘 실패하잖아? 니 탓이야. 빌려와도 실패각. 친구 탓하지 말고 네 실력을 탓해라. 자, 일단 요리를 해야 하잖아요. 유로코 피자예요. 유로코 피자. 경기도 이천에 있어요. 유로코 피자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윽박이 이름으로 시켜 먹었다고 하면 50% 할인인가요? 이게 일단 룰러, 이게 피자를 구멍을 뻥뻥뻥 뚫어야 이게 된대요. 이게 피자 그 도우, 치즈고 양파, 피망, 옥수수. 오, 이 맛있게 생겼네요. 일단 이거 이름 모르겠고, 이거는 토마토 소스, 이거는 물티슈. 일단 여러분들 준비 진짜 잘해왔어요. 일반 피자 7개가 아니라 8개네요 여러분. 반죽이 8개가 있어. 도우가 원래 그렇게 검하나요? 흑미도 이게 건강에 좋은 거 아닙니까? 내가 또 요리 짬바 비주얼로 승부할게요. 일단 옷 좀 벗자. 옷이 두꺼우니까 이게 방수 집중해야 되네. 까마귀가 왜 우냐고? 아, 실패하나? 아, 이거 피자, 일반 피자 8개 사이즈면 어마무시한 거잖아요, 형들. 이거 실패하면 짜댔는데. 자, 밀가루를 바닥에 조금 이렇게 뿌려줘야 돼요, 여러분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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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자, 일단 쭉쭉 늘어뜨려 줄게요. 오케이, 좋아. 반죽이 굉장히 이거 쫀득쫀득한데? 자, 일단 이렇게 하고, 이게 모양과 틀이 굉장히 중요해. 음식은 눈으로도 먹어, 알죠? 자, 일단 밀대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자, 쭉쭉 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 좋아. 오케이. 여기도 이렇게 펴주고.
칼국수 만들자. 그게 낫겠다. 그냥 피자 접고 수제비 만들자. 한시 빈분 나오겠다.
야, 보현아, 야, 지금 나 이거 반죽을 띄어서 반죽끼리 다시 붙였는데 반죽이 안 붙어.
너 밀가루 너무 많이 붙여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미안해. 니 탓이야. 이거를 동그랗게 테두리만 조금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와, 지렸다. 이거지.
큰데?
그지?
하이에나 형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오늘 컨텐츠 맨홀 뚜껑 만들기냐?
자, 이제 이 룰러, 이 가시 룰러로 계속 밀어줘요.
아, 진짜 크다.
이게 존나 크지? 야, 이거는 형들 이제 끝난 거예요, 진짜. 아, 여러분 오늘 호준이 새끼 옆에서 존나 잘난 척하네. 야, 호준아, 내가 더 잘 만들어 새끼야. 얘는 조그만 거 돌리지 나는 큰 거 돌릴게. 잘 봐. 돌리면서 내가 감아서 뚜껑에 올릴게요. 잘 봐요. 잠깐만. 일단은 이 반죽을 다시 들은 다음에 일단 다시 책상에 좀 올릴게요. 왜냐면 이게 소뚜껑이 평평해야 돼. 이거는 일반 피자집에서도 못하는 거야. 맞지, 자기야? 맞지? 이제 밀가루를 좀 털어낸 다음에 여기다가 토마토 소스를 엄청나게 뿌려줘요. 이렇게 고급지게 이렇게 뿌려야 되는 거 아시죠? 오케이, 좋아. 이거 칭찬할 것 같은데? 유로코 피자에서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자, 됐어. 나보다 더 잘하면 어떡하냐고. 아, 뭐 이게 재수 없는데요? 나보다 더 잘하네? 저 고구마 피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고구마를 제일 먼저 할게요. 토핑 먼저? 아, 얘는 토핑이 아니구나. 그러면 형님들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피자에 되게 많이 들어가는구나. 자, 피자가 8조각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2조각씩이 맞겠죠? 재료가 4개니까. 하나 뭐 페페로니, 하나 고구마, 하나 새우, 마지막 하나가 뭐지 까먹었네. 뭐 닭고기 같은 거. 1, 2, 3, 4, 5, 6. 왜 10개가 나오지? 아닌가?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만. 인생 어렵게 살지 말자. 그냥 <laughs> 만들어서 하자. 오케이, 다 썼고. 오, 좋아. 오케이. 이게 도우가 굉장히 얇아요. 얇게 제가 잘했습니다. 평소랑은 다르게 제가 레시피를 친구한테 들어가지고. 좋아, 좋아. 이게 4가지 맛이 섞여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일단 불 바로 질렀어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나 갑자기 좀 무서운 얘기 하나 해줄까? 오늘 장작에 불 지피는 거 시간 존나 오래 걸릴 것 같아. 한 40분 걸릴 것 같은데. 이건 여러분들 불이 또 엄청 세면 안 돼. 석쇠 두 개를 네모나게 생겼잖아. 석쇠 두 개가 은박지로 한번 이렇게 감싸고 여기 위에다가 살포시 얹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불 바로 지집니다. 조금 있으면 해가 지기 때문에 잠시 후면 완성이 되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왜 안 돌아가냐, 잠깐만. 아, 이렇게 돌리는 거였네. 반대로 돌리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 불도 은은하게 해야 돼요. 밑에만 다 탄다고요. 넌 분명히 탄다 그랬어. 난 아예 안 익을 것 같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진짜 끝났다.
야, 장갑 좀 껴. 야.
장갑?
그래.
그래.
와, 엄마가 호준아 네가 더 잘 만들었어 이러는데? 호준이가 더 잘 만들었다고 엄마가 나 몰래 얘기한 내가 들었어요. 일단 여러분들은 피자를 사서 드세요. 보여줘야겠어. 내가 망할 거라 했던 놈들에게도 다 할게 죄송. 알라스 샴마 씨. 피자를 살짝 한번 확인해볼게. 야, 호준아, 나 성공한 거 같은데? 자, 이제 시간 끄지 말고 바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열고. 와, 치즈 미쳤다. 아니, 형들. 와, 아, 쌉 성공했어. 하나도 안 탔네. 여기가 공간이 띄어져 있거든요. 이 가마솥 뚜껑 이렇게 U자야. 가운데 부분이 알죠? 그래가지고 요게 지금 이게 안 탔어. 예, 마지막으로 불맛. 이거지. 형님들 호준이 와. 자, 일단 한번 자를게요, 형님들. 자, 일단 자를게. 와, 개 잘 잘리는데? 미쳤다. 미쳤다. 진짜, 진짜 돌아버려. 너 왜 성공하냐고? 와, 이거 내가 만든 거 맞나? 안 탔죠? 여기가 동그래서 여기는 안 타고 여기는 타고 여기는 타고 뭐 그럴 수가 있긴 하지만 네 조각 중에 여기는 안 탔다. 여긴 진짜다.
야, 정말.
야, 존나 맛있어. 뭐야? 야, 개맛있어.
뭐야 이거?
뭐야? 와. 와, 일단 와, 막 늘어나, 막 늘어나, 막 늘어나. 대박이죠?
야, 더 맛있어.
오케이. 오케이, 엄마. 내가 있어. 고기 부분 익었나 안 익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이 윽박아 탔어 탔어 했죠? 1도 안 탔다. 와, 미쳤다. 이제 여기 한번 보자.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아까 안 열리는데. 허락 받았어.
진나온우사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오케이.
저 정도면 분리해도 쇠가루랑 같이 먹겠는데 키읔 키읔.
아무데나. 피자는 사드세요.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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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나 집에 갈게. 안녕. 감사합니다. 아, 방송 끄자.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